감사합니다.
선생님 듀오 한판
고맙습니다. 오래 봐요.
듀오, 아이고, 듀오 한 판 갈까요?
하실래요?
저 본캐 다이아 삼이거든요? 못하겠어. 아니, 팀게임에서 저런 분 원딜이랑 하다가 솔랭 하면은 진짜.
안녕하세요.
아유, 안녕하세요.
아, 말 놓자고 동갑이니까.
오케이, 오케이.
아, 이거 나 근데 이거 나 이거 본캐인데 빡겜 해야 된다. 아, 조금 못한다고 막 에이씨 이러면서 나 본캐 하러 가야지 하고 탈주하면 안 된다. 어. 그래.
오늘 목표.
다이아 일 오십 점.
오케이.
오케이. 아, 버스 맞네. 역시 마스터. 가보자 가보자 이즈카르마.
<laughs> 라이너들 솔킬 따이면 허리 접힌다는데.
<laughs> 아, 저거 그거 다 그 거짓 그 찌라시야 찌라시.
혹시 못하면은 나도 접나?
아, 아니, 친구끼리 그런 게 어딨어.
<laughs> 아, 라고 할 뻔. 오케이, 렌즈 스타트.
네, 여자라고 안 봐준다라고 할 뻔. <laughs> 아예 장난입니다, 장난입니다.
살짝 킬각 잡고 싶은데.
어, 킬각 잡자.
이거 들어왔다, 샤코.
샤코 하자, 샤코 하자.
샤코, 샤코 뭐, 째는 샤코.
나이스. <laughs> 나이스, 나이스. 어, 잡은 거 같은데? 어, 아!
아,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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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
나이스! 와!
오케이, 오케이.
이게 서폿이지. 아, 속 시원해. 이게 구십팔 년생 듀오?
이게 팔?
좋았다.
나 쉴드 일 초?
포션을 안 빨았어. 아, 아, 존나 아깝네.
아, 까비, 까비. 빅터라인전 너무 재밌는데? 위에 안 가야겠다.
아, 또 이제 잘하는 원딜러 만나니까 그런 거지. 대답이 없네.
응?
<laughs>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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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
우리 언니들 잘하지. 우리 언니들.
<clears throat>
어, 어, 어. 야!
어? 쉔궁? 이제 본 실력 갑니다.
오케이.
아, 잠시만요. 어, 왜 이렇게 잘하냐, 애들?
야, 뭐야.
아, 죄송합니다.
까비.
이거 팀운이 저 때문에 팀운이 안 좋아지셨네.
아유, 원래, 원래 티원 백 퍼센트 아이디긴 했는데. 아니, 자꾸 핑 찍네. 반으로 접히려고.
아, 독도짱.
근데 트런들밖에 안 해.
애국심 불탄다.
나 수호자 터진다!
안돼, 도망가!
야! <laughs> 도망가!
<laughs> 도망쳐!
파이팅해! 안 돼, 안 돼! <laughs>
<laughs>
한 대. 두 대.
너 복싱 배웠어요?
<laughs>
<laughs>
아.
와파캬 견제.
뭐 바뀌어? 처음 들어봐.
<laughs>
왜 뭐해? 왜 그래? 어, 갑자기 와서 한 대 치고 가?
아니 얘들 왜 이렇게 화났냐?
화났다, 화났다. 얘 뭐야? 화가 잔뜩 났네. 아, 아, 목 아파.
쇽! 나이스.
뭐가 화가 잔뜩 났는데?
뿅!
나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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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화가, 어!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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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만 걸었어 갑자기.
이거 내가 막아줄게.
어, 좋다.
풀, 노플, 노플. 이거 풀, 프런즈? 되나? 됐다!
쇽!
나한테 붙어봐.
나이스.
힐 줄게.
가자, 가자, 들어가자.
때려! 내가 막아줄게. 큐나 막아줄게. 안 돼! 어, 대박! <laughs> 나 이거 어디서 본 것 같아.
나이스, 나이스. 어, 라인 와카피아.
이거 기다려봐. 조금 정리하고.
아, 라인 먹어, 먹어, 먹어.
<laughs>
여기다, 여기다 더블유 써도 돼.
여기, 여기서 이제 여기서 어머!
어. 여기서, 여기서.
<laughs>
어, 야, 야, 야.
야! <laughs> 아픈데?
오케이, 나 더블유 온.
이거 배우 입장 기다려봐. 배우 입장. 여기서 이렇게 하고 마나 없어.
나이스. 어, 내가, 내가 몸빵.
잠깐만, 잠깐만. 막아줘, 막아줘. <laughs> 봤어? 봤어?
어, 야, 이게 바로 너 막내현진.
왜?
<laughs> 아, 나 지금 복근 너무 많이 했어, 진짜. 아, 어, 야, 뭐야?
어, 얘 노플인데.
야,
얘 왜? 왜? 어, 텔 탔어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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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친구 왔다, 친구 불렀다.
나는 뺄 수 있어. 나 뺄 수 있어. 나 뺄 수 있지.
야, 그래, 밀러, 야, 밀러, 도망가, 도망가.
한 번 더 빼. 잠깐만. 오케이. 이거 뭐야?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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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텀에만 와.
배우 입장. 배우 입장. 잡냐?
나이스, 나이스. 아, 배우 입장.
아, 배우 퇴장.
야, 이거 내가 알던 솔랭 맞냐?
<coughs> 어쩐지.
아니.
이거 비전 써.
어, 야, 나이스, 나이스, 잡았다 이거.
비전 써. 비전 쓰라고.
나이스.
죽여.
아, 이게 바로 너 막내현진이다.
<laughs> 이게 바로 나.
어, 배우다, 배우.
<laughs>
배우다, 배우.
아, <coughs> 배가 너무 아프다.
<laughs>
진짜 내일 일어났는데 왕자 생겨있는 거 아니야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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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 이건 내가 알던 다이아 일이 아닌데.
<laughs>
<laughs> 어?
이거 뭘 봐.
어라? 뭘 알아? 내가 죽, 내가 죽어도 호응할게.
좀 치냐? 아, 이건 아니야.
아, 까비.
까비.
괜찮아. 이지에게 느슨한 경각심을 줬어.
나 <laughs>
어. <laughs> 나이스, 나이스.
라인 가졌다. 이거 노플에 비전 없음. 근데 될까?
오!
돼.
나 포롱 가능.
간다. 간다.
준비됐어.
간다. 안 돼. 하지 마.
와, 파카!
이 새끼야!
와, 이거 아니지.
야, 내가 이쯤, 야, 이쯤 하면 죽어줄만 하잖아.
이거, 이거, 이거 알고 있었던 거 아닐까.
<laughs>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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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먹어, 먹어.
이거
먹어, 먹어.
비전 써. 어, 괜찮아.
아, 도망가!
이제 빼.
도망가자, 도망가자.
도망가자. 한 번 더.
도망가. 나이스, 나이스. 아, 왜, 뭐야, 이거.
왜 탔어? 왜 탔어?
오케이, 좋아. Bottom 정모.
그러면 한 번 더 갈까?
좋아, 준비됐어, 현?
준비됐어.
가자, 가자, 가자. 대포, 대포.
아이고.
나이스. 어, 왔다, 왔다. 배우 다 왔다, 배우 다 왔다.
이거 오리아나 온다. 배우, 배우, 배우 집합, 배우 집합.
배우, 배우 좋다, 배우 좋다.
<laughs> 바다 돈다.
칼바람, 칼바람, 칼바람 나라. <laughs> 어, 어, 너는 골 굴린다.
<laughs> 이거, 이거, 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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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. 너다, 너다. 난가?
<laughs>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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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이거 풀 쓴다. 너다. 난가? 난가? 잠깐만.
살려줄게.
괜찮아. 나는 괜찮아. 안 괜찮, 괜찮아.
해줄게, 해줄게.
나 다 피했어, 다 피했어. 야, 나한테만 그러냐, 왜?
나이스. 아, 여기 뭐야, 또 쏜다, 여기서. 나이스.
나 스킬 돈다.
됐어, 준비됐어. 가자, 준비됐어?
이거 이즈리얼. 이 새끼. 당연히 준비됐지.
이야, 막내 현진!
좋아. 이거지.
막내 현진 클래스!
다 피했지. <coughs> 아, 이게 <laughs>
와, 이게 바로 너. 막내 현진이다. <laughs>
아, 옆에 리븐. 야, 몰라.
오케이. 야, 가자.
<laughs>
우리 두려울 게 없어.
두 번 안 터지네, 약간 얘.
야, 여기 숨어 있을까?
그럴까?
그래.
숨은 거 맞아? 오, 숨었네.
어, <laughs> 공기팡.
근데 여기 숨어 있으면 누구 와?
<laughs> 어, 준비됐어.
어, 가자! 가자, 가자! 준비!
가자, 가자.
어, 이거 뭐야? <laughs> 어, 내가 맞을게! 아닌가? 기다려봐. 이거 지켜. 여기 갇혀있어요, 사람이.
아, 됐어. 첩! 나이스! 아!
나 이거 쉴드!
어! 나이스!
<laughs> 망을 볼게.
꺼져, 너네들.
내가 망을 볼게.
아, 가자, 가자.
가자. 너는 못 가.
꺼지라고요.
<laughs> 어딜, 어딜 껴.
꺼지라고요. 거, 거기. 아, 아, 개웃기네. <laughs> 이 새끼. 가자, 가자.
<coughs> 레드 먹자. 레드 먹고 칼부도 먹자.
<laughs> 너 레드, 이게 레드가 은근 맛, 맛있는데 먹어볼래?
기다려봐.
한번 맛?
아니, <laughs> 아니, 레드.
맛만 볼래? 한 대만 툭 치면 되는데.
어!
그러면 이거, 이걸, 이거 가자, 이걸로.
알았어. 그러면 나머지 다리살 막 이렇게 해서? 야, 맛있다!
야!
야!
아!
<laughs>
가자. 야, 매드 무비.
여기, 여기. <laughs> 야, 라칸 일 대 팔 매드무비.
라이브리.
야.
어, 나이스.
<laughs>
<laughs> 아, 아,
태우 태상?
아, 개웃기네 진짜. 아.
네, 내일 오겠습니다. 빠이빠이.